감사합니다. 대출학교 남상수입니다. 오늘은 명의 변경하면서, 그러니까 아파트, 주택 같은 경우 혹은 토지 같은 경우는 명의 변경하면서 꼭 대출을 상환을 무조건 해야 되냐라고 간혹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6월 1일 날 종부 기준으로, 소유권 기준으로 해서 종부세가 부과되잖아요. 뭐 그런 경우라든가 아니면 가족 간에 그 명의를 변경을 했는데 기존 대출이 너무 싸게 쓰고 있는 게 있어서 이거를 그냥 냅두고 싶다, 이런 경우가 있으시잖아요. 근데 원칙적으로 말하면 명의 변경을 하면 대출은 상환은 해야 돼요. 왜냐하면 담보제공자와 차주가 다르기 때문에. 하지만 명의 변경, 그러니까 기존 대출을 냅두고 명의 변경을 했다, 이게 가능하냐라고 물어보신다라고 하면 가능은 해요. 예, 가능은 하지만 향후에 문제가 될 수는 있지만 나중에 문제가 된다라고 하면 그 담보제공자를 변경을 해야겠죠. 근데 명의 변경만으로는 가능은 해요. 근데 언제 문제가 되냐면 예를 들어서 그 대출이 만기가 되거나 혹은 대출이 연체가 돼서 은행에서 뭔가 재조회가 들어갈 때, 이런 경우에는 은행에서 이제 담보제공자가 바뀌었네, 그러니까 담보제공자라는 건 집주인이 바뀌었네, 명의가 변경됐네 라고 하면 다시 재설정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그때는 알 수 있지만 굳이 될 수 있냐, 명의 변경이 될 수 있냐, 안 되냐, 요것만 물어보신다라고 하면 가능은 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는 짧게 짧게 여러 그 대출에 도움이 되는 얘기도 한번 올려볼게요. 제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상입니다.